누가? 어머, 다 나가 있었어? 어머, 어야. <laughs> 어? 거기서 아줌마 기다렸어? 아이고, 올라가, 올라가. 아이고, 일 층에서 기다렸구나. 올라가. 아, 눕지 말고. 아줌마 손 없어. 얼른. 옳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자. 아이고, 이뻐. 어, 올라가. 밟혀, 밟혀. 얼른 올라가. 노랑이, 노랑아, 일어나. 올라가서 만져줄게. 빨리 와. 손 없어. 거기로 안 가. 거기로 안 가. 거기로 안 가. 이것들 춥다고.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와. 빨리 와. 노랑아, 얼른 와. 어, 얼른 가. 그러지 마. 아뚜가 얼른 와. 올라가자. 빨리 가. 아유, 세상에. 얼른 올라와. 노랑아, 얼른 와. 아줌마 간다. 아유, 다 올라와 있었어? 아유, 신통해라. 어? 아줌마는 그 박스 집에 있나 싶어가지고 살짝 동영상 찍으려고 그랬더니 다 나와 있었네. 얼른 와. 노랑이도 얼른 와. 노랑아, 아줌마 숨차. 아휴, 얼른 와. 옳지. 가자. 어, 가. 옳지. 응, 가자. 옳지. <laughs> 얼른 와. 아이고, 이뻐라. 총알같이 왔네. 아이고, 이뻐라. 아, 아, 저쪽 애들 그릇 없어가지고. 어. 자, 비켜봐. 깨끗이 설거지까지 해놨네. 누가 해놨어, 설거지? 노랑아, 일어나. 아이, 힘들어. 아뚜가, 아유, 신통해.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우리 노랑이 만져줄까? 아이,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아이, 이뻐. 이뻐, 이뻐. 아, 밥 줄게.